자, 폰세 선수의 전유물이죠.
또 이겼습니다. 또, 또, 또! 와, 한화 6연승입니다. 제가 요즘 시작하자마자 견원 통나무자를 너무 자주 써서 아, 이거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닌가? 보시는 분들이 지겨워하면 어쩌지 하는데 연승에 2만원짜리 없습니다. 연승을 이렇게 밥 먹듯이 잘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많은 언론들이 이번 LG, 기아, 삼성 죽음의 9연전을 한화의 시험대라고 했는데 역으로 지금 4경기 연속 전승입니다. LG, 기아 모두 위닝 시리즈를 가져옵니다. 삼성도 이 분위기면 통나무의 희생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방심은 금물이죠. 삼성 강팀이니까 잘 준비했으면 합니다. 오늘 한화 폰세, 기아 네일의 두 팀 1선발들의 대결이었는데 지금 kbo 외인 투수 중 가장 잘 던진다는 두 선수들의 대결이어서 관심을 끌었습니다. 한화는 지난 3월 28일 경기에도 네일을 만났죠. 그 당시 네일은 6이닝 3피안타 무실점을 기록했는데 한화 폰세가 그나마 잘 버텨주고 불펜 싸움에서 이기면서 7대2 승을 거뒀죠. 오늘도 폰세가 잘 버텨주고 불펜 싸움까지 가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봤습니다. 그러나 그때의 네일보다 지금은 더 성장한 네일 같았죠. 그냥 네일 아트예요. 경기 초반 한화는 경기에 좀 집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2회 채은성의 실책으로 주자를 내주고 1사 3루에 결국 폭투로 점수를 내줍니다. 그리고 4회 문현빈의 몸에 맞는 공으로 진루를 했지만 어이없는 본헤드 플레이가 나오면서 오늘 경기 진짜 이길 수 없는 분위기로 끌고 갔죠. 결국 문현빈은 교체가 됩니다. 진짜 오늘 경기를 가져왔으니 망정이지 오늘 경기가 정말 쓴 약이 됐으면 합니다. 그래도 폰세가 흔들리지 않고 잘 버텨줬어요. 그러니까 그 철옹성 같은 네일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진영이 원히트 원에러로 2루까지 갔죠. 집중력 있게 2루까지 간 플레이 너무 칭찬합니다. 결국 이 플레이가 대타 최인호의 안타로 득점이 나옵니다. 근데 대주자 이원석 선수는 오늘도 찬물을 뿌릴 뻔했죠. 3루로 오버런하는 플레이가 나왔는데 다행히 잡히진 않았어요. 경기는 1대1 양투수 7회까지 1실점씩 기록하면서 역시 에이스다운 투구를 보여줬습니다. 폰세는 오늘 1실점을 했지만 비자책이어서 어떻게 보면 오늘 판정승은 폰세가 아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4경기 연속 콜스프를 기록하면서 한화의 진짜 1선발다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한화는 테이블 세터진에서 안타가 나오지 않았죠. 그러나 8회 2번 타자 김태연이 오랜만에 안타를 기록해주고 바로 플로리얼의 2루타로 1사 1, 3루가 됩니다.
노시환을 고의사구로 내보낸 뒤 1사 만루의 채은성, 유격수 키를 넘기는 안타를 기록하면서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그 뒤 이진영의 외야 플라이 타구가 나왔지만 홈으로 뛰기엔 좀 애매한 타구였죠. 그러나 플로리얼이 그냥 냅다 뛰어버립니다. 고민 따윈 없었어요. 와, 사실 이거 안 보였습니다. 공보다 빨라요. 발로 3대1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8회 말 김서현에게 이어주기 위해 한승혁이 올라옵니다. 뭐 제가 더 설명할 게 있나요? 세상 가장 편한 8회 말이었습니다. 주자 한 명 정도는 내보낼 줄 알았는데 인간미도 없고 신의 모습만 보였습니다. 그저 갓승혁. 그리고 한화는 9회에도 기회를 잡았어요. 그러나 1사 3루 이재원이 찬스를 놓치고 그 뒤에 안치홍.
자네는 이제 늙었어. 어떻게 그렇게 형편없는 곳에서 그런 망신을 당하고 온단 말인가? 예전에 그 총기는 다 어디로 갔는가? 정말 늙은 게야.
안치홍 선수는 2군에 가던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올라와줘야 하는 선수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전혀 1군에서 뛸 폼이 아닙니다. 2군에서 천천히 몸 만들고 다시 와줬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경기는 9회 말 김서현 선수가 올라왔죠. 위즈덤, 삼진, 그리고 김도영에게 161km 직구를 던졌지만 김도영도 대단해요. 그걸 또 칩니다. 김도영을 내보냈지만 최형우와 김선빈을 잡아내면서 오늘 승리를 지켜줬습니다. 올 시즌 한화에게 행운이 좀 따르는 시즌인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9연전, 그것도 진짜 강팀들과의 9연전이기 때문에 체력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이었는데 중간중간 비로 선수들 휴식까지 주어주면서 이렇게 승리를 하지 않았나 봅니다. 오늘부터 3일간 2시 낮 경기죠. 선수들 잘 적응해서 내일 삼성전도 위닝 이상 할 수 있는 시리즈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어린이날 삼성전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